반갑습니다. 음, 오늘은 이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제 봄이 눈앞에 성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 어느새 이 한 해도 두 달이 지나갑니다. 아, 시간 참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도 주께서 말씀하시고 깨닫게 해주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느헤미야의 계속된 개혁의 모습을 보고자 합니다. 느헤미야는 정말 열정적으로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애썼습니다. 그렇게 개혁을 마치고 잠시 돌아갔다가 몇 년 후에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온 후에 정말 경악할 만한 일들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가 십이 년 동안 애써서 이루었던 모든 개혁의 성과가 다 물거품처럼 사라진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포기하지 않고 다시 첫걸음부터 내딛기 시작합니다. 과거에 했던 일들을 다시 반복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지난번에 보았던, 지난주에 보았던 성전 청결이었습니다. 암몬 사람 도비야의 세간을 성전에서 다 드러내므로 성전을 정화시켰고, 그 후에 다시 잘못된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개혁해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그 개혁의 두 번째 모습인 것입니다. 첫째, 레위인 직무를 회복시키다. 느헤미야의 두 번째 개혁은 레위인의 직무 회복이었습니다. 그는 먼저 성전을 정화한 후에 그 성전에서 일할 레위인들을 다시 정비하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이 십일조와 기타 헌물들을 드리지 않음으로 인해서 레위인들이 성전을 버리고 각자 자기 밭으로 다 떠나버렸던 것입니다. 근데 이 레위인들이 성전을 떠난 것은 우리 지난 시간 보았던 이 도비야가 십일조와 헌물들의 저장고를 방으로 사용한 것과 무관하지 않는 듯 보여집니다. 도비야가 그 저장고를 방으로 사용하고 있었다는 것은 곧 이 들어와야 될 것들, 그곳에 쌓여 있어야 될 것들이 바르게 또는 들어왔던 것들이 바르게 사용되지 못했구나라는 것을 짐작해야 합니다. 따라서 그 헌물로 살아가는 레위인들이 생계를 유지하기가 힘들었을 것입니다.
레위인들은 그 기업을 소유할 수 없었기 때문에 당시에 오로지 백성들의 그 헌물로만 살아갔을 텐데 그것이 끊겼으니 생계 유지를 위해 다른 방법들을 찾아 나선 것입니다. 이 봉사자가 없어지자 성전 제사는 물론이요, 성전도 제 기능을 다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걸 우리가 일차적으로 단순하게 아, 백성들이 십일조를 안 했다, 또 레위인들이 그 직무를 버리고 떠났다, 너희들 다 잘못했다, 이 정도로 끝내기에는 사실 이 문제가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 일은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흔드는 상당히 위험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이 또 백성들이 그들의 의무를 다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기반인 이 하나님 신앙이 무너질 위험에 처해버렸던 것입니다. 성전 제사와 성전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곧 그들이 성전을 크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느헤미야의 말에 의하면 그것은 곧 하나님의 전을 버린 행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을 버렸다는 이야기가 무슨 뜻일까요? 곧 하나님을 버렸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그동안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저 삶에 바빠서 또는 신앙생활에 많이 관심을 갖지 못했다 정도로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 그 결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전을 또 하나님을 버린 꼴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근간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 뿌리를 버린다는 것은 곧 그들이 죽음을 선택했다라는 결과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모습은 참 우리에게도 생각을 하게 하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생활 속에서 고민하고 있었던 적은 없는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행해야 할 일들을 혹시 다 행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점검하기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헌물 생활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와 말씀과 또 하루하루 살아가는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의 삶의 중심에 계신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이 느헤미야를 살펴봤잖아요. 느헤미야가 온 이후에 이들이 얼마나 열심을 품었나요? 성벽을 짓기 위해서 하는 일까지 멈추고 또는 하는 일을 하면서 동시에 벽돌을 나르고 성벽을 짓기 위해 얼마나 최선을 다했던가요? 그렇게 개혁의 열심이었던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를 가질 상황에까지 이르렀을까요? 느헤미야가 돌아간 이후에 아마 분명히 그들의 신앙과 삶을 돌보는 이들의 노력도 부족했을 수 있습니다. 또는 처음엔 단순히 바쁜 생활 때문에 내지는 힘들어서 제사장이 성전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서 등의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결국은 레위인 문제로, 성전을 버려두는 문제로 점점점 확대되어졌겠죠. 그리고 마침내는 의도했던지 안 했든지 간에 결국은 하나님 없는 삶으로까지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딱 끊어서 나 하나님 안 믿어, 하나님 없이 살 거야가 아니라 그게 조금씩 조금씩 점차 점차 그렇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런 모습까지 와버렸던 것입니다. 백성들은 이 성직자에 대한 의무를 잊어버렸고 성직자들은 부르심의 소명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일 절처럼 하나님의 전이 버림바가 되어진 것입니다. 사람에게 그 영적 침체가 임하면 가장 먼저 일어나는 변화가 뭐냐면 바로 예배의 중요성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예배가, 예배와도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예배를 드려도 기쁨과 감격이 없습니다. 그게 바로 영적 침체의 징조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시키곤 합니다. 성도자들은, 성도들은 목회자들에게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목회자들은 성도에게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예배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세, 우리의 영적 상태에 문제가 있구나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 상황에 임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느헤미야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는 즉시로 레위인들을 다시 불러들여서 본연의 임무를 맡겼으며 각종 헌물 제도를 회복시킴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한 백성의 신앙을 다시 회복시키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시 믿음의 자리를 되찾는 것입니다. 있어야 할 곳에 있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은 다시 돌아와서 자기 직분을 충실히 수행하는 것이고 백성들은 자신들이 행해야 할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이든 레위인이든 백성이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으로 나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고 그들의 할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때 회복이 있습니다. 은혜가 있습니다. 은혜 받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자리를 사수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영적 회복과 감격이 있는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다 보면 지칠 때가 있습니다. 살다 보면 여러 가지 핑계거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살기 위해서는 아버지 앞으로 악착같이 나와야 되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살 수 있고 그래야 함께 소생할 수 있습니다. 다시 아버지 앞으로, 다시 아버지 앞으로. 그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것이 되고 일차적인 것이 되어야 합니다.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기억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모두가 되고 그렇게 다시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것을 늘 잊지 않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둘째, 안식일 제도를 준행케 하다.
레위인을 다시 세운 후에 다음 개혁은 안식일 제도의 준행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앞의 개혁과 같은 맥락일 것입니다. 레위의 느헤미야는 유다 백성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그날에 노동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마 성전이 버려짐으로 인해서 성전에 대한 중요성이 잊혀짐으로 인해 아마 다음에 일어나는 어쩌면 예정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느헤미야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유대 모든 귀족들을 불러서, 족장들을 불러서 안식일을 범하는 악행을 금하게 했습니다. 그들의 이러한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그 모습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임하게 하고 이스라엘을 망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안식일 전날에 예루살렘 성문을 아예 닫게 만듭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못하도록 지시합니다. 조금은 극단적인 모습이겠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또한 느헤미야는 무력을 동원해서까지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자를 응징할 것을 전달합니다. 그래서 유대 사회에 안식일 제도가 다시 준행될 수 있도록 강력한 계획을, 개혁을 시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왜 이렇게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것에 화를 내며 철저히 안식일을 지키게 하고 있을까요? 첫째로 느헤미야가 이 안식일 준수를 이렇게 철저하게 준행하고자 하는 이유는 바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이 말씀은 언제 주어졌냐 하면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기 이전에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신 안식일 준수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기 직전의 예언자입니다. 근데 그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이 안식일을 지킴으로 다른 민족과 구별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과거에도 이 하나님의 명령인 안식일 준수를 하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심지어 죽임을 당했던 일도 있었습니다. 둘째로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곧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기억하는 것이며 또한 그들이 피조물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행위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말씀하셨듯이 안식일 동안 양식을 공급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행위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이들이 안식일에 노동을 하고 상행위를 허용한다는 것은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이며 또한 책임지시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불신앙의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이것이 또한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명령임을 알면서도 안식일을 범했던 실제적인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바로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안식일을 범했던 것입니다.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그 술틀 또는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가지고 와서 식물을 파는 행위는 곧 돈을 벌기 위한 행위입니다. 돈 때문이었습니다. 안식일을 범하는 죄는 비단 물건을 파는 편뿐만 아니라 물건을 사는 편에서도 저질러졌는데, 이것은 특히 그 두로 사람들, 그 두로 사람들의 상업 행위에 의해서 더욱 자극되어졌습니다. 두로는 그 예루살렘으로부터 멀리 북서쪽에 위치한 지중해, 지중해 연안의 항구 도시입니다. 그 지방 사람들은 그 당시에 그 국제무역에 있어서 최대의 교역 체제를 형성하고 있었던 뛰어난 상인들이었습니다. 두로 사람들은. 근데 그들이 여러 귀한 물건들을 가지고 와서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 팔 때 유대 백성들은 그 유혹을 뿌리치기가 쉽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상인들은 그런 좋은 수입품들을 남들보다 빨리 가지기를 원했을 것이고, 그래야 더 높은 값에 팔 수 있으니까요. 일반 백성들 역시 그동안 구하기 힘들었던 물품들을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율법을 준수하는 것이 온 민족의 사명처럼 또 각 개인의 좌우명처럼 생각했던 유대인들이었지만, 그럼에도 그들 역시도 돈을 더 벌고 싶은 욕심, 또 좋은 물건을 더 소유하고 싶은 그 욕심들 때문에 안식일을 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사실 그건 그 시대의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에도 사실 많이 나타납니다. 단순히 뭐 주일 성수해야 된다 이 정도의 차원이 아니라 많은 경우 경제적인 이유와 우리의 믿음 생활이 서로 충돌과 갈등을 일으키는 경우를 종종 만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우리의 현실적인 부분과도 많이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도 그 중에 하나겠지요. 사실 결과적으로는 결코 그렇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생각으로 판단할 때는 주인을, 주일을 온전히 지키면 마치 내 육신 생활에 여러 가지 손해가 생기고 또 조금만 어기면 많은 이익이 생길 것처럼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이 때로는 나의 가정생활에 또 나의 어떤 관계 또는 나의 이익에 많은 영향을 줄 것처럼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의 문제는 온전치 않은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안식일을 범하는 이스라엘, 특별히 귀인들을 책망하면서, 귀족들을 책망하면서 그들의 행위가 과거 조상들의 행위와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조상들이 안식일을 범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와 재앙을 받았는데 지금 그들이 또다시 그 죄악을 답습하고 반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모스 팔 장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유대 조상들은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꼬라는 불평을 하곤 했습니다. 빨리 안식일이 지나가야 밀을 시장에 내다 팔 수 있는데 이 도대체 안식일 언제 지나가지 하며 조급한 심정으로 안식일 종일 내내 전전긍긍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들이 동일한 죄를 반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육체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안식일을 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여러 조치를 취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안식일 전날 어두워지기 전에 성문을 닫아버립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아무 물건도 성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때 그 상인 중 일부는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면서 문 밖에서 야영, 야영을 가기도 했습니다. 근데 느헤미야는 그 무리들까지도 쫓아내버렸습니다. 그들은 이후로는 다시금 안식일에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 느헤미야가 성문 밖에서 야영하는 무리들까지 쫓아냈을까요? 사실 성 밖에서 야영하는 것 자체는 안식일을 범하는 게 아니거든요. 하지만 그들의 행위 자체가 형식적인 안식일 준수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다 할지라도 정신적으로는 안식일을 범하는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그 상인들이 성벽 밖에서 기다리다가 누가 우연히 나오는 길에라도 물건하게, 물건 하나 사게 되기를 바라는 것이나, 혹은 장사할 수 없는 안식일이 빨리 지나가고 성문 열리기를 기다리는 마음, 그 자체가 이미 정신적으로는 안식일을 범하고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조금 전에 그 앞에 아모스에서 나왔던 유다 조속, 족속들, 유다 조상들의 그 악한 마음, 안식일이 언제 빨리 지나가서 우리가 밀장사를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마음과 똑같은 마음적으로 저지르는 범죄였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에 있어서 행위뿐만 아니라 마음으로도 안식일을 범하지 않도록 조치를 하고 있는 이 모습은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주일을 지키는 우리의 행위와 생각을 모두 감찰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가르쳐 준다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는 주일에 문을 닫고 가게 문을 닫고 교회에 나와 있다 할지라도 마음으로는 자신이 금전적으로 아 지금 나는 손해보고 있어 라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그 사람은 온전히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몸은 예배당 그곳에 있지만 속으로는 어서 빨리 예배가 끝나야 집에 가서 가게 문을 열 텐데, 아 티비 중계를 십 분이라도 더 볼 수 있을 텐데, 빨리 예배가 끝나야 뭘 할 수 있을 텐데, 그 마음이 예배 내내 내 마음을 지배하고 있다면 그가 온전히 예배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그 예배를 받으실까요? 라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이 그때 안식일 준수 같은 것이라고 말하기는 힘들겠죠. 안식일이 주일로 바뀌었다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최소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다면, 또 소위 우리가 인정하듯 주일을 지킨다라는 표현들, 하나님 앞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는 그것은 우리의 행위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그것을 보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 내용들, 하나님이 우리의 행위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고 계시다는 그 말씀들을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하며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의 몸과 영혼을 함께 드리고 있는가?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입니다. 그때 더욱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온전하지 못한 마음들과 또 그런 시간들이 있었다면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회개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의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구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서가는 예배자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주께 나아가도록 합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라봅니다. 하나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어디에서든 어떤 모습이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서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것이 예배당이었던 가정이었던 하나님 일장이었던 사랑한 것이 날마다 주님 앞에 서가는 저희가 될 수 있게 하시고 그렇게 한 사람의 예배자로 세워지는 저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중심을 드리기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드리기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지켜주셔서 우리의 심령 속에 아버지를 소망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과 예배하는 마음이 날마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동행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나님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성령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한 날을, 이 한 시간을 더 구별함으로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더욱 구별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하고 이 한 날을 더 깊이 아버지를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저희의 믿음을 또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점점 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참 주인이심을 더 깊이 새겨갈 수 있기를, 그렇게 온전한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또다시 선한 길을 향해 걸어갔던 느헤미야처럼 우리 가운데 연약해진 부분들, 무너진 부분들 다시 한번 새롭게 하여 주시며 그렇게 주님을 더 소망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